일어나긴 했는데
네.
좋은 꿈 꿔가지고 잘 자다가
어떤 꿈 꿨죠?
기억이 안 나요.
좋은 꿈은 여러 가지 종류 카테고리가 있는데
기억이 안 나요. 잘 때 분명히 좋은 꿈이었다는 건 기억이 나는데
그럼 색깔로 얘기해보죠. 우리 빨간색이었어요? 황금색이었어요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오늘 오늘 내 기분 컬러로 말할게.
아, 아, 컬러로. <laughs>
<laughs> 레드 레드면 되겠다, 레드.
레드였어요? 아, 레드.
어, 레드면 되겠다. 정열적이네.
레드. 음, 오케이.
음.
까비. 오케이. 선레드인 건 알겠는데 눈 오면은 이런 거 한번 해볼만하지 않았나? 까비.
아싸. 딜교는 살짝 이득.
아, 이게, 이게 지네? 다 피하고 했는데? 리플 쓰겠지? 죽었는데.
어우야.
쏘리.
까비.
트런타?
킬이다. 나이스.
나이스.
누누가 버그챔이긴 하다. 상대 점멸 써도 죽네. 나이스.
트런들 아직 top에 있어서 이걸 해야 돼. <clears throat> 더블유 저거를 쉽게 안 쓰네. 이 스킬.
뭐해? 우와. 뭐지? 여기가 다이아인가?
오케이. <clears throat> 우리 집 가야 되는 거거든, 근데 누누야? 우리 집 가야 되는 거였는데, 친구야.
근데 안 죽긴 하거든? 아, 경험치 받으면서 딱 그 갖고 온 건데, 까비.
아,
얘도 잡은 거 같거든? 죽이자.
키아나 미드에서 살짝 올라갈 거임 이제.
예, 예, 오케이, 오케이.
걔 스타트 느려요. bottom 들렸다고 하는 거라.
네.
이제 잘하는데?
초아님이 인정한 거면 얼마나 잘하는 거야? 그냥 쳐, 그냥 쳐도 돼. 이거, 이거 깡으로 해도 돼.
나 죽더라도 둘 다 잡으면 된다. 나이스. 아하. 가골 쪽으로 빌드를 봐야겠다.
나 왜 도저히 막을 수 없어? 나 뭔데? 나 뭔데? 나 공팀이. 왜 죽였어? 띠껍게 일, 일 레벨에 솔킬 따고 쳐다보길래 죽여버려. Bottom 뭐야? Bottom 뭐야?
마나, mana가 안 돼. 빠지면 된다, 이거.
이거 우르고 티피 있는데? 나 컨디션 안 좋아서 못하는데.
너무 패기 있게 쳤는데, 그건?
어? 오히려? 알리가? 슈퍼 플레이로? 이거를? <laughs> 쟤네 곧 오픈하겠다, 내가 볼 때. 이거 원딜, 원딜 화 이빠이 났겠다.
와. 대포 먹고 가고 싶은데.
볼만한데?
크게 보는 중.
그거, 그거 보세요.
음, 잡았음, 이건.
네. 아, 아까워라.
와우. 각은 진짜 좋았는데.
아, 나 간다! 저 끌려갈게!
드꺽 배당했네. 뜨꺽 배부르다.
지지.
지지.
아이.
아무무는 뭐니? 나, 나 <laughs> 저 챔프 뭐니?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? 아무무는 뭐야?
아이 쓰레 쓰레쉬 밴 에반데. 아, 이거 쓰레쉬 했으면 꽁승인데. 미드바루스의 바드유미 bottom.
어, 그것도 방법이네.
<laughs>
그렇게, 그렇게 됐지 않을까? 응?
다찌. <laughs> 어림도 없지?
한판 쉽게 가자. 무슨 다, 다찌 하지 마봐, 얘들아. 너네, 너네 다찌 안 하는 애들이잖아. 채팅에 막 치고 있는 거 아니야? 다찌 하면은 뭐뭐뭐뭐 하면서.
아니, 예티 구간이 원래 닿지 않아요로 유명하긴 한데 저 조합은 할 것 같은데.
한번 가자! 한번 시원하게, 가비! 이런 거 바라면 안 되긴 해, 근데 사실.
정법인 것 같긴 한데 뭐 마나 안 쓰고 leash했네? 재밌네.
top은 reach 안 했어요. <clears throat>
깔라만시 저거 그거 아닌가? 뭐였더라? 그 술, 술 그건 걸로 하는데?
네, 술에 타먹, 타먹는 그 과일?
음. <laughs> 나이스 타!
나이스!
아, 좋고.
좋아, 좋아요!
너무 좋고.
Bottom 리신?
아, 아파.
아, 그럼 bottom, bottom 봐주고 그랬나? 니달리가 어떻게든 해주지 않을까?
저건 잡았나? 한 대 더. 오케이, 나이스. 잡아볼만하다. 할, 할만하다, 할만하다, 할만하다. 들어가, 들어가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나이스!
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뭐냐고! 나 죽여버려!
나이스.
저래 미드도? 아까비.
음, 리신 top 있다. 까비. 되게 자연스럽게 하긴 했는데. 난 아니빈데. <laughs>
게임 너무 스무스한데. 이거지. 방패가 떨어질 위치를 알아버리잖아.
아, 씨! <laughs>
<laughs> 무슨 이상한 소리 나는데?
아, 씨.
<laughs> 약간 바, 바, 바퀴벌레 봤을 때 나는 소리 나는, 나왔던 것 같은데.
아, 이 죽음은 아니지. 나 바퀴벌레보다 리신이 더 무섭다, 이거.
<laughs> 벌레 안 무서워하세요?
크게 무서워하진 않아요.
오, 남잔데.
에코텔은 반칙 아니냐, 이거? 나랑 같이 타지, 이거. 뭐, 에코 솔킬을 냈네? 어케 냈냐? 버그 쓰지 마.
<laughs> 두렵나? 두렵나? 볼리베어! 볼리베어! 에이! 에이, 헤이! 에이, 헤이, 헤이! 헤이, 헤이! 헤이! 두려워?
물음표 찍고 난리 났네, 뭐 이거.
두렵나? 내가 두렵나? 내가 두렵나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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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두렵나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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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니언의 제물이 되거라.
평타퍽.
미니언의 제물이 되어버려라.
평타퍽.
어디 가려 하느냐?
도라이다. <laughs> 그렇게 안 봤는데 도라이다.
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.
조용. 아재!
오케이.
아재 조용!
헤이 헤이. 왜 네가 맞아? 누?
따!
야, 너!
따!
나 일단 차였거든요?
까비. 대신 맞아줘, 대신 맞아줘.
야, 이거 피해라이?
이건 맞아줘도, 오!
오! 오! 좀 하는데.
예, 무빙 좋았고. 최선을 다하겠다는 건지, 안 하겠다는 건지. 저 각오는 있는데 거리 안 닿긴 해요.
잡았어요.
오! 세코카 포케!
빵!
아, 도발지?
도발 큐 점화빵 난입!
한번 띄워주고 큐! 이제 더블
난입!
아니, 그니까 너네 하는 거야 막는 거야. 이거 하나만 해.
Surrender.
이제 더블유
아, 찌지.
아, 한 판 쉽게 갔구만.
그래, 게임 이렇게 해야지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